백승재 기자의 뉴스와이. 자, 백승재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부일보 백승재입니다.
예. 자, 요즘에 어, 휘발유에 이어서 어, 경유값도 리터당 이천 원을 넘었죠. 어, 경유값이 휘발유값보다 더 비싼 주유소도 나왔는데 이, 오늘 이 상황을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요새 화물차 운전사들이 경유값이 싼 주유소를 찾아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예.
바로 껑충 뛴 경유값 때문입니다. 화물차 운전사들은 이래서는 운행을 못할 형편이다. 너무 기름값이 비싸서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남는 것도 없다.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데요.
네.
전국 평균 휘발유 가격이 리터당 이천 원을 넘어선 가운데 경유값도 하루가 다르게 뛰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일에는 서울 지역의 경우 가격이 이천팔 년 이후 약 십사 년 만에 이천 원대를 돌파했는데 지난달 말과 비교하면 삼백오십 원 넘게 올랐습니다. 서울에서는 경유 가격이 휘발유 값을 앞지르는 주유소도 나타났습니다.
저도 이게 지금 좀 믿어지지가 않는데 경유값이 이제 보, 어, 보통 휘발유값보다 항상 작았는데 이건 무슨 뭐 휘발유인지 경유인지 가격이 똑같아가지고 어, 화물차주분들도 더 이렇게 우선적으로 힘이 들 것 같은데요.
네.
또 요소수도 경유차는 더 어, 추가를 또 하면서 유지비가 더 들어가거든요.
네네.
예, 지금 뭐 좀 어떻습니까, 지금?
예, 말씀하신 대로 경유차 운행자들의 불만이 지금 들끓고 있습니다.
예.
영업용 화물차 운전자들은 고정지출인 유류비가 올라서 순이익이 줄어들고 있다며 악화한 경기 여건 속에서 운송비용을 더 받기도 어렵다고 호소하고 있음, 호소하고 있는데요.
예.
한 운전자는 올해 초까지, 올해 초까지만 해도 화물차에 팔만 원대면 기름을 가득 넣었는데 현재는 십만 원을 지출해야 하니까 만만치 않은 부담이라고 했습니다.
음.
유지비 때문에 휘발유 차를 이용하지 않았는데 그 의미가 지금 무색해지고 있다, 이렇게 불만을 표출한 건데요.
예.
경유값이 오르면서 화물차와 선박 등 물류비 압박이 가중돼서 산업 전반에 영향이 확산될 것이라는 우려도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당장 화물업계는 정부나 기업이 도와주지 않으면 치솟는 유류비를 감당하기 힘들어서 차를 멈출 수밖에 없다며 시위에 나섰는데요. 물류업계는 통상 울-, 통상 운송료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유류비로 지출되기 때문에 최근 고정비 부담이 크게 늘었다면서 정부와 대기업의 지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운수업체의 경우 유가 부담으로 물류 배차도 쉽지 않기 때문에 장기간 고유가가 지속된다면 문제가 더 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절박함을 호소했습니다.
그렇죠. 문제가 뭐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은 왜 이렇게 그 경유값이 뛰고 있는 걸까요?
아마 다들 아실 것 같은데요. 그 이 경유값 급등이 유럽 상황과 맞물려 있습니다. 경유차 비중이 높은 유럽에서 코로나십구 여파로 차량 운행이 감소하면서 정유사들이 생산을 줄여서 재고가 줄어든 데다 여기에 우크라이나 사태로 유럽 경유 수입의 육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던 러시아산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면서 가격이 뛴 겁니다.
음,
러시아산 경유 수입이 사실상 막혔는데 유럽에서 경유 이 때문에 가격이 이제 치솟았고요. 아시아 석유 시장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예.
여기에 미국이 러시아 원유 금수 조치를 발표한 것도 경유값 인상을 부추겼고요. 그리고 정부가 물가 안정을 위해 지난해 말부터 시행하고 있는 유류세 이십 퍼센트 인하 조치가 경유와 휘발유 가격 간 격차를 좁혔다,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예.
통상 유류세는 산업용과 소상공인용으로 주로, 주로 사용되는 경유보다 휘발유에 더 많이 부과됐는데 정부는 지난해 십일월부터 유종과 관계없이 유-, 유류세를 이십 퍼센트 인하하는 조치를 단행했는데요. 기존에 세금을 많이 냈던 휘발유가 경유보다 더 큰 인하 혜택을 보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경유값의 고공행진은 어, 앞으로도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겁니까? 어떻습니까?
앞으로 국제유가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우선 관건일 것 같고요. 평화협상이 진행되더라도 종전과 동시에 기름값이 바로 내려가지는 않을 겁니다.
예.
그리고 미국과 이유 등 서방의 대러시아 경제 제재가 곧바로 풀리지도 않을 것 같고요. 여기에 미국이나 이유의 제재가 강화될 경우에는 러시아의 맞대응 수준도 있을 텐데요. 석유 수급을 위한 미국의 대이란 완화 조치, 그리고 오펙의 증산이 얼마나 빨리 이루어지냐, 이거에 따라서 또 달라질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요, 이 같은 상황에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에 대한 서방의 제재 범위에 러시아산 에너지가 포함될 경우에 국제유가가 배럴당 백오십 달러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이 무슨 말인가 하냐면, 하면요. 전문가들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군사 충돌 상황이 지속되는 한편 서방의 러시아에 대한 경제 조치, 경제 조치의 효과가 본격 발효, 발효된다면 국제유가는 배럴당 백 달러에서 백이십오 달러 수준에서 등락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러시아가 맞대응으로 석유와 가스 수출을 통제하는 최악의 경우 국제유가는 백오십 달러까지 급증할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을 한 겁니다.
음.
그런데 여기에 외국 전문가들은 심할 경우에 배럴당 이백 달러까지 넘어설 수 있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참, 배럴당 이백 달러가 되면은 기름값은 어느 정도 오르는 겁니까?
국내에서 아마 한 삼천 원대 이상 올라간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삼천 원대요.
네, 정말 <laughs> 이렇게 되면 정말 심각해지는데요.
<laughs> 예. 참.
어디까지나 전망이긴 한데 좀 더 이 내용을 들어보면요. 해외에선 유가가 배럴당 백팔십오 달러까지 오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예상을 나온 것도 있고요.
예.
러시아의 석유 수출이 차단되면 오백만 배럴 이상의 공급이 감소하기 때문에 유가가 배럴당 이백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을 한 겁니다.
이게 뭐 몇 년 전부터 코로나 때문에 지금 전 지구에 있는 지구인들 모두 힘든데 이건 뭐 러시아가 코로나보다 더 심한 코로나 같습니다. 예?
네.
아이 참. 아무튼 빨리 좀, 아, 좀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가격이 너무 올랐어요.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뉴스와이 중부일보 백승재 기자와 함께했고요. 자, 출발 경인대행진 일 부는 여기서 마치고 저는 이 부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